저는 이제 영상물 등급위원회에 있었거든요.
아, 그거 궁금하다.
네.
전체 이용가 12세, 15세, 뭐 성인 이거 어떻게 나눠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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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위를 보고 나누죠. 여러분이 딱 영상을 딱 보시면은 7가지 등급을 나누는 요인들이 있습니다. 요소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키스씬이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키스씬이냐에 따라 다르겠죠.
키스씬,
근데 키스씬은 사실 뭐 전체 관람가랑 이런 거 상관없어요.
설왕설래 하는데
설왕설래를 하는데 그 맥락을 봐야 돼요, 사실.
전체 이용가다?
네.
예를 들면 마약이야?
네, 네.
주사기는 보여. 근데 꼽는 장면이 안 보여. 몇 세예요?
그게 몇 번이 나오냐에 따라 다르고요. 주사기 안 꼽는 거면은 그래도 청불은 안 나올 수 있어요.
근데 고무줄은 감았어.
고무줄 감는 것까지도 <laughs> 그리고요.
핏줄은 나와.
네.
주사기까지 치긴 했어. 근데 꽂지는 않았어.
꽂진 않았어. 그래도 그거는 청불 안 받을 수 있어요.
다음 커트가 이러고 있어. 꽂지는 않았네.
그거를 클로즈업으로 보여준다. 그 영화의 전체적인 어떤 맥락을 보면서 한 청불이 나올 수 있죠.
여기까지 가면 안 되는구나.
그런 <laughs> 모습이 주는 또 혐오감이라든가. 예.
아.
근데 보면은요, 옛날에 받았던 그 등급이 지금 보면 별거 아닐 수 있잖아요. 예를 들면 선정성이라든가 이런 거는 지금은 뭐 드라마에도 뭐 다 노출씬이라든가 뭐 베드씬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, 사실은.